네, 안녕하세요. 차트맨입니다. 이번 종목은 범한퓨어셀 종목 가져와 봤습니다. 보통 지금 시장이 지금 혼란이 와서 2차전지나 지금 다른 종목들, 뭐 반도체나 이런 종목들이 약간 좀 비실비실한데, 이제 아마 수급들은 주식장이 살아나려면 반도체 쪽으로 이제 생각을 좀 많이 하셔야 되는데, 지금 단기적으로는 수소 쪽 테마의 수급이 지난 한 주에 저는 차트와 수급만 보기 때문에 한 주에 수급과 차트가 수급 그 수소 쪽에 많이 지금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비나텍 같은 경우도 어떤 특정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림을 되게 이쁘게 그리는데, 이거는 데이 트레이딩을 잘하는 사람들만 붙어서 좀 놀아야지 이 종목을 지금 건드렸다가 좀 위험할 것 같고, 보통 두산퓨어셀 같은 경우나 S퓨어셀 이런 애들이 좀 대장노를 하다가 범한이 지금 최근에 이제 수급이 크게 터지면서 한 번 더 시세 분출, 마지막 한 번 더 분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범한퓨어셀을 보는 거고, 만약에 좀 나는 좀 보수적인 성향이다 그러면은 현대자동차나 그쪽에 그 수소 자동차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코리아 FT, 이 종목은 은은하게 우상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. 그래서 그냥 나는 하루에 1%라가 올라더라도 아니면 손실이나 이런 걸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은 좀 코리아 FT를 종목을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나는 급등과 급락을 한번 등락을 하는 그런 롤러코스터를 좀 좋아하실 것 같은 분들은 범한퓨어셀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보면, 네, 일단 통합 차트인데, 이 바닥에서 그 싹 긁어 모았던 세력들이 한 번은 전고점에 대한, 여기 전고점이 언제냐면 작년 한 5월 달에 여기에 대한 그 테스트 물량, 여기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졌던 여기 부근에서 윗꼬리가 정확히 달렸습니다. 이거는 뭐냐면 한 1년 동안 기다렸던 요 구간에 개미들에 대한 물량을 한번 다 받아줬다. 받아주고 윗꼬리가 이렇게 길면서 원래는 나락으로 갔어야 되는데, 시장적인 흐름을 보면 그 흐름상 이쪽 수소 섹터에 아직은 세다. 그리고 뭐 태양광 이런 쪽에서는 트럼프가 좀 안 좋은 얘기를 또 많이 했기 때문에 태양광 쪽에서 힘이 없고, 원전도 약간 힘이 없는데 원전도 조정 중이지만 다시 올라갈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어찌됐건 여기 전고점에 대한 거를 다 소화를 시키면서 단봉 캔들 하나 나와주고 거기서 고민하고 있었을 거예요. 세력도 어떻게 할까. 그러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 치면서 전고점에 대한 그 다 소화했다라는 자신감 있는 장대 양봉으로 하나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세력이 exit를 하려면 보통 28,000원 그 90% 구간 28,000원까지는 한번 들어 올렸다가 빼버리는 경우가 있을 것 같고, 만약 시장의 흐름상 수소 쪽에 대한 엄청난 뭐 핵 이슈, 핵폭탄급 같은 뉴스들이 쏟아진다면 더 이제부터 시작이다라고 해서 몰고 갈 수 있는데, 저는 근데 아직은 수소차나 수소 쪽 관련된 거는 아직도 우리나라가 아직 2차전지도 제대로 자리를 잡지 못한 반면에 수소가 자리를 잡는다? 그거는 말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수소 쪽은 단기적인 테마 이슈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면 이거를 신규 접근을 어떻게 한다? 여기 매수가에 대한 그 종가에 대한 90% 가격인 23,000원, 23,000원 초반에서 비중 저 같으면 한 10% 정도, 많으면 20% 잡고, 손절 라인은 한 4% 짧게 잡고, 목표가는 10% 정도를 수익 구간으로 잡아서 10에서 15% 정도 여기에서 차익 실현하는 구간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보유하신 분들도 저는 지금에서 한 26,500원, 7,000원에 분할 매도해서 전량 이제 다 갈아타는, 반도체 쪽으로 갈아타는, 아니면 방산이든 아니면 뭐 다 그 원전이든 이쪽으로 좀 테마를 좀 바꾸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하고, 뭐 제 생각은 뭐 주관적인 제 생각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손절 라인만 잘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손절 한번 잘 못하면 이 종목 또 1년 동안 바닥을 이렇게 갈 거예요. 이 종목의 특징이 한번 빠지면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습니다. 시간이 그냥 무조건 주구장창 6개월 이하 빠져요, 이런 종목은. 그래서 분명히 짧게 치고 빠질 수 있는 사람들만 붙어서 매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아까 이제 코리아 FT라는 그런 종목으로 가셔야 되는 거고, 단기적으로 보는 거는 이런 테마주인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는 범한 같은 놈을 매매해서 단기 데이 트레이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